집에만 있던 가수 춘길, 당신의 이름으로 모두를 사로잡다. 어떤 이유에서일까? 오랜 시간 동안 사라져 있었던 가수 춘길이 아무런 예고 없이 돌아왔다. 그가 다시 나타난 것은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운명이었을까? 가수 춘길, 그의 이름을 한때 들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겠지만 그동안 그를 본 적이 없었다. 갑자기 세상은 그를 잊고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그는 정말로 사라진 걸까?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한 곡, 바로 당신의 이름이 세상에 등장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다. 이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춘길이 사라진 동안 그는 무엇을 했을까? 한때 가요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던 그가 갑자기 자취를 감추었을 때 사람들은 그를 왜 떠났는지 궁금해했다. 팬들은 그가 돌아올 것을 기다리며 수없이 많은 추측과 상상을 했다. 그가 집에서 무엇을 했는지, 왜 가요계를 떠났는지에 대한 의문은 점차 미스터리로 남았다. 그는 진짜로 세상에서 사라졌던 걸까? 아니면 그만의 시간 속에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었을까? 그의 사라짐은 어떤 목적이 있었을까? 춘길은 단순히 가요계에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과 맞서 싸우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음악을 만들기 위해, 아니면 스스로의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 그는 묵묵히 시간을 보냈을 가능성도 있다. 누군가의 인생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고통과 싸움의 연속일 수 있다. 춘길 역시 그런 시간 속에서 진실을 찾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의 복귀를 알린 노래, 당신의 이름. 이 곡이 발표되었을 때 사람들은 도대체 이 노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해했다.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만큼이나 그가 발표한 곡의 의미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당신의 이름이라는 제목, 이 단어는 무엇을 말하려고 했을까? 당신은 누구인가? 가사 속의 당신이 현실의 누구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의 내면의 갈등을 드러내고 있는 것인지 여러 해석이 가능했다. 이 노래를 들으며 많은 이들이 느꼈을 그 미스터리의 한가운데 우리는 그가 복귀의 순간에 왜 바로 이 곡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다. 그것은 단순히 그의 음반이나 활동을 시작하는 곡이 아니었다. 이 곡은 그가 지나온 길과 그가 겪은 깊은 내면의 고뇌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열쇠였다. 당신의 이름은 그가 세상과의 단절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고립되었던 이유를 설명하려는 하나의 시도였던 것이다. 당신의 이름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당신이다.
당신이 가리키는 대상은 단순히 하나의 인물이 아닐 수 있다. 그는 가사 속에서 끊임없이 당신을 언급하면서 그 당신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고 잃어버린 감정을 재조명하려 한다. 하지만 당신이란 존재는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넘나든다. 이 곡에서 당신이 실제로 누구인지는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이 노래의 핵심적인 미스터리다. 혹시 당신은 그가 오랫동안 겪었던 내면의 갈등을 투영한 존재일지도 모른다. 그가 오랜 침묵 속에서 당신과의 대화를 계속해온 흔적들이 담겨 있을 것이다. 당신은 그가 놓쳤던 과거의 기억일 수도 있고 자신이 놓고 온 관계일 수도 있다. 혹은 그가 되돌려야 할 자아의 일부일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신을 통해 춘길은 자신이 다시 돌아오게 된 이유를 드러내고자 했다는 점이다. 당신의 이름은 단지 외부의 세계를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춘길의 내면에서 불러일으킨 깊은 물음이 담긴 곡이다. 그는 당신을 통해 자신이 겪은 고독과 상처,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원동력을 풀어놓았다. 그 당신은 누구를 지칭하는지 모를 만큼 모호하지만 그 모호함 속에 그가 겪은 혼란과 갈등, 회복의 과정이 담겨 있다. 곡을 들은 사람들이 당신을 각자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게 만드는 이 미스터리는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스스로와 싸워왔는지에 대한 암시이기도 하다. 또한 당신의 이름은 단지 춘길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그가 돌아온 이유를 세상에 알리는 선언과도 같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가 받아들이는 당신은 그가 다시 세상에 나타나기까지의 깊은 여정과 싸움을 상징하는 존재로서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서 여러 형태로 살아 숨쉬게 만든다. 당신은 그가 과거에 대면하고 싶었던 것, 혹은 지금 마주해야 할 것, 그리고 결국 자신을 돌아보게 만든 고통의 상징일 수 있다. 당신의 이름을 알리는 것은 단순히 노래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가 그곳으로 돌아가기 위한, 다시 말해 진정한 자신으로서의 여정을 시작하기 위한 열쇠였다. 당신이라는 존재는 그가 자신을 되찾기 위한 사라진 퍼즐 조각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퍼즐을 맞추면서 그는 비로소 자신을 완성하는 과정을 겪어나간다. 이 노래는 그가 다시 세상과 소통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다. 그리고 그가 세상에 던진 이 미스터리적인 메시지는 단지 노래를 듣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에게도 각자 당신의 이름을 찾으라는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당신은 각자의 내면 속에 존재하는 그 무엇을 가리키고 그 누구를 의미한다. 춘길은 당신의 이름을 통해 우리가 각자의 상처와 마주하고 치유하며 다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려 했던 것이다. 그가 이 노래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고자 했던 의도는 명확하다. 그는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통해 우리는 그의 여정을 들여다보게 된다. 이 미스터리 속에 담긴 진실은 결국 우리가 모두 찾아야 할 질문이기도 하다. 이 노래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다.
가사 하나하나가 숨겨진 메시지로 가득 차 있다. 그리고 그 메시지 속에서 춘길이 겪었던 내적인 변화와 갈등이 드러나 있다. 이 곡은 단순한 귀에 익은 멜로디로 끝나지 않는다. 그가 그동안 겪어온 삶의 흔적들이 담겨 있으며 그를 돌아오게 만든 어떤 강력한 이유가 있었음을 짐작하게 한다. 당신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가 어디에 있었고 무엇을 느꼈는지 알 수 있는 단서들을 찾게 된다. 춘길의 복귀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그가 다시 무대에 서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가수로서의 삶을 그만두고 오랜 시간 동안 침묵을 지켰던 그가 다시 나타난 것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을 것이다. 춘길은 그동안 자신의 음악과 삶에 대해 깊은 성찰을 했을 것이다. 그가 그동안 끊임없이 겪었던 내적인 갈등과 고통은 이번 곡을 통해 해결된 것은 아닐까? 아니면 그가 세상에 자신을 다시 드러내기 위해 꼭 필요한 시간이었을까? 당신의 이름이라는 곡이 발표된 후 사람들은 그가 어떤 이유로 돌아왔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 느꼈다. 그는 왜 이 시점에서 돌아왔을까? 그의 곡은 단지 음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그의 고민을, 그리고 그의 전환점을 말해주고 있다. 이 곡은 그가 겪었던 모든 감정과 고통을 담아낸 진지한 이야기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곡을 듣고 그가 누구였고 무엇을 겪었는지를 이해하게 된다. 춘길이 다시 등장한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의 삶을 대중과 공유하고 그간의 시간들을 풀어놓기 위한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는 춘길을 알게 되었다. 그의 노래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그가 무엇을 느꼈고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조금씩 알아갈 수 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왜 그가 돌아왔는지, 그리고 그가 전달하려는 진정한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여전히 풀어가는 일이다. 춘길의 복귀는 단순한 음악적 복귀가 아니라 그가 살아온 인생의 진실을 세상에 밝혀주는 여정이었을 것이다. 그의 당신의 이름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른 것이 아니라 그가 겪었던 모든 고통과 성찰을 담은 아주 개인적이고도 깊은 의미를 가진 곡임에 틀림없다. 왜 춘길은 돌아왔을까? 그 이유는 단지 한 곡의 노래에만 담겨있지 않다. 그의 복귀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고 그 진실을 우리는 조금씩 발견해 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이름이 전하는 가장 큰 비밀이다. 춘길의 복귀를 알린 당신의 이름 발표는 단순한 음악의 재출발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그동안 은둔 생활을 해왔던 이유와 그가 왜 지금 이 순간에 음악으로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려 했는지를 전 세계에 고백하는 듯한 사건이었다.
이 곡이 공개되자마자 언론은 충격과 궁금증으로 가득 찬 보도를 쏟아냈다. 그리고 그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는 기이한 파장을 일으켰다. 이 질문은 단지 음악 팬들만이 아니라 언론의 중심에서도 떠돌았다. 그가 당신의 이름을 발표했을 때 언론은 그 제목과 가사에 담긴 의미를 두고 수많은 추측을 쏟아냈다. 일부 매체는 곡의 제목을 놓고 당신은 현실의 인물을 가리키는 것인가 아니면 춘길의 내면의 목소리일까? 라며 해석을 둘러싼 논란을 일으켰다. 곡 속의 당신은 누구일지에 대한 추측이 언론을 뜨겁게 달구었고 이는 곧 대중의 관심을 끌어들이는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당신의 이름의 발표 후 일부 언론은 춘길이 이 곡을 통해 단순히 복귀를 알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오랜 시간 동안 고독 속에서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변화에 대해 세상에 고백하는 방식으로 돌아왔다고 해석했다. 특히 그의 복귀, 새로운 자아를 찾은 예술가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오며 춘길이 음악을 통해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는 단순히 돌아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고 있다. 그가 선택한 곡 당신의 이름은 단지 제목만큼이나 의미심장하다. 그것은 과거의 자신과 작별하고 새로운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다. 이와 같은 해석은 춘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춘길이 복귀를 알린 곡이 단순한 음반 발매가 아니라 그의 인생의 큰 전환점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었다. 물론 모든 언론이 이 곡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은 아니었다. 일부에서는 이 노래는 너무나도 개인적이고 내밀한 감정을 다룬다며 그가 공적인 무대에서 표현해야 할 감정을 너무 과도하게 드러낸 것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했다. 특히 곡의 제목과 가사 속에서 강하게 느껴지는 그리움과 슬픔을 두고 이런 개인적인 감정을 대중에게 노출시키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한 매체에서는 춘길이 음악을 통해 자신을 해석하려는 시도가 실패할 위험을 안고 있다. 그의 복귀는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지만 너무 복잡하고 난해한 메시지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다 라는 비판적인 기사도 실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길의 당신의 이름은 언론과 대중 사이에서 심각한 토론을 촉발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복귀를 알리는 이 곡은 단순히 다시 돌아왔다는 선언을 넘어서 그가 겪은 깊은 내적 변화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다시 발을 내딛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한 곡이었다. 언론은 이 곡이 단지 음악적 의미를 넘어서 춘길이라는 예술가의 새로운 장을 여는 비밀의 열쇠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해석했다. 결국 당신의 이름은 춘길을 다시 세상과 연결짓는 다리 역할을 했고 그와 함께 언론과 대중은 그의 복귀에 숨겨진 의미를 탐구하는 여정을 시작했다.
이 곡이 던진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의될 것이다.